친구들이 교복 입고 새벽에 나와 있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교회가 꽉 찬 것 같아요. 또 교회가 부자가 된 듯한 느낌이 들고, 와, 사회도 잘 보고 기도도 잘하고 성경 봉독도 잘하고 찬양도 잘하고. 오케이, you handsome guys. 오케이, 예. 우리 크게 박수 한번 해주셔요. 음. 이렇게 새벽에 이렇게 한번 나오는 영적 추억이 이게 일생 동안 우리 친구들에게 잊을 수 없는 spiritual memory가 됩니다. 아, 그때 교회에서 하루 저녁 자면서 내가 새벽 기도를 했지. 그게 우리 친구들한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아, 그래서 이런 그 추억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멋진 미래를 끌고 가는 큰 에너지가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그렇게 들어 쓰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들이 기도할 때마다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고, 어쨌든 우리 친구들이 잘 되어져야 우리 교회의 미래도 있잖아요. 자, 여러분 다 같이 손을 한번 드시고 눈을 뜨고, 우리 친구들은 손 내리고, 어, 친구들은 손 내리고, 자, 우리 친구들을 보면서 같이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큰 복 내려 주옵소서. 큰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멋진 자녀들로 자라게 하옵소서. 미래에 멋진 예수님의 살림꾼들로 하나님께서 쓰시옵소서, 쓰시옵소서, 쓰시옵소서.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스가랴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은 제루살렘, 예루살렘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이 장은 예루살렘에 대한 protector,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호하신다. 그것이 말씀의 주제이고, 십삼 장으로 가서, 가서 보시면 purify, 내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할 것이다. 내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십사 장에 가서 보시면 내가 예루살렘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리라, 글로리, 내가 예루살렘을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제 그것이 스가랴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전체의 말씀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어떤 캐피탈, 수도의 개념을 뛰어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세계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이 전 세계 모든 이 우주의 중심은 이스라엘이다. 그들의 세계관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중심은 예루살렘이고, 예루살렘의 중심은 성전이고, 성전의 중심은 지성소고, 지성소의 중심은 법궤고, 법궤의 중심은 시은좌고. 자, 우리 친구들 한번 시작 한번 해볼까? 전 세계 우주의 중심은 어디라고 그랬죠? 이스라엘. 목사님이 답 가르쳐 줄게. 이스라엘. 그리고 이스라엘의 중심은 예루살렘. 어디라고 그랬죠? 봐요, 똑똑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중심은 성전. 봐, 백 점. 그 성전의 중심은 지성소. 지성소. 그 지성소의 중심은 법궤. 아, 눈치 빠르잖아요. 그 법궤의 중심은 시은좌. <laughs> 식은좌는 아니고 시은좌, 시은좌. 그 시은좌, 그게 뭐냐면 지극히 거룩한 은혜의 좌석이다, 그 말이거든요. 그 시은좌가 누가 계시느냐면 하나님이 계세요. 이것이 히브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세계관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거기서 나온 것이 헤브라이즘이라고 하는 것이 거기서 나옵니다. 전 세계는 두 개의 큰 거대한 문화의 산맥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는 헤브라이즘. 이것은 학력고사에 나와 꼭 기억해야 돼. 헤브라이즘이라고 하는 큰 하나의 사상과 철학과 그 철학이 이제 쭉 흘러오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헬레니즘이라고 하는 것이 흘러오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거대한 문화, 문화와 문명의 산맥이 전체 인류의 문화와 문명을 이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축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헤브라이즘이거든요. 그 헤브라이즘의 가장 중요한 중심에 누가 계시느냐면 하나님이 계세요. 그러면 헬레니즘의 가장 중요한 중심에는 누가 있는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중심으로 한 휴머니즘, 그, 그것을 가지고 인류의 문화를 끌고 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중심으로 인류의 역사와 문화를 끌고 갈 것인가. 이것이 헤브라이즘, 헤브라이즘과 헬레니즘이라고 하는 큰 하나의 양대 산맥이라 그 말이에요. 근데 그 헤브라이즘이 어디서 나왔는가? 히브리 사람들을 통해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보는 그 근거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그것도 성전, 성전도 시, 그 지성소, 지성소도 시은좌, 시은좌가 왜 중심이 되는가? 바로 거기에 누가 계시니까? 하나님이 계시니까.
바로 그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는가? 하나님이 보호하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 이 예루살렘은 구체적으로 누구를 의미하는가? 예수 믿는 성도들이 예루살렘이에요. 여러분들이 예루살렘이에요. 왜 그럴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세요. 우리 친구들 안에 하나님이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부족한 점이 있고 좀 여러 가지 실수도 하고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친구들 속에 누가 계시는가? 하나님이 계세요. 크게 아멘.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교회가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성전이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이 바로 교회가 되고 여러분이 바로 성전이에요. 왜? 내 안에 지금 누가 계시니까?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보호한다는 이야기는 바로 성전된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고 그 믿음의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는 교회를 보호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귀하고 멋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너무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어디서 우리가 확인을 받을 수 있는가? 바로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 소중합니다. 여러분이 너무 귀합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우리 친구들은 내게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우리를 그렇게 보세요. 그러면서 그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보호를 하시는데 여기에 아주 특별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보시면은 여기서 계속해서 강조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슨 단어가 있느냐면 바로 그날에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on that day, on that day, 그날에. 여기 십이, 십이 장에 보시면은 일곱 번 나와요. 삼 절에 보시면 그날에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 다음에 사 절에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할 것이다. 그 다음에 육 절에 보시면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에서 화로 같게 할 것이다. 팔 절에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십일 절, 십구 절에 구 절, 구 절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십일 절 어떤 날에? 그날에. 그래서 그날이라고 하는 단어가 일곱 번 나와요. 여기에 그날이라고 하는 날이 어떤 날일까? 여러분, 날은 두 가지 의미성 있는 날이 있습니다. 첫째로 디데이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디데이 그런 말 많이 쓰잖아요. 이 디데이라고 하는 것은 decision day입니다. 어떤 결정적인 어떤 결정을 하는 날, 그것이 바로 디데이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입장으로 봐서는 내가 새벽 기도를 가야지 하고 결정을 한단 말이죠. 그것이 D-Day요. Decision Day라 그 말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입장으로서는 내가 새벽 기도를 해야지, 한번 이번에 새벽에 총진군 한번 도전을 해야지 하고 나서 마음속에 결심을 하잖아요. 그 날이 바로 Decision Day, D-Day라 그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사월달, 오월달에 우리 한반도에 너무 귀한 D-Day가 있습니다. 남북한 정상이 만나고 그리고 북미 간의 회담이 이루어지고, 이것은 한반도 지역 안에 엄청난 일을 새롭게 꾸려가는 역사적인 D-Day입니다. 그 D-Day를 누가 주셨을까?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이 남북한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북미 간의 회담을 열어주시고 이것이 마지막까지 잘 이루어지도록 친구들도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세대에는 남북한이 서로 왕래가 이루어지고, 여기 군산역에서 여기서 기차를 타고 유라시아를 지나서 멀리 유럽까지 여행하는 기차 여행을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런 꿈 같은 일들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남북한의 철로만 연결시켜 놓으면 얼마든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D-Day, Decision Day, 그 날을 주셨다 그 말이에요. 근데 또 하나 무슨 날이 있느냐면 브이데이가 있습니다. 브이데이는 무슨 날인가? Victory Day, 승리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decision day, 어떤 결정을 하고 마음속에 이렇게 해야지 해서 결정을 하는 decision day가 있는가 하면 빅토리, 승리하는 브이데이가 있어요. 승리하는 결정적인 날. 우리가 예수 믿기로 딱 결심을 하잖아요. 그것은 D-Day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구원받고 천국의 백성이 되고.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언제 우리 인생 가운데 V-Day, Victory Day가 오는가? 천국 갔을 때, 하나님 나라 갔을 때, 그때가 브이데이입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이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그 날에라고 하는 그 날은 무슨 날이냐면 D-Day, Decision Day가 아니라 브이데이입니다. 승리하는 날이에요. 승리하는 날. 그런 승리하는 날. 그래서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바로 그 날은 브이데이, 승리하는 날, 그 날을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날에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우리에게 주시는가? 팔 절에 보시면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어떻게 해요? 보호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날에, 승리하는 그 날에 하나님의 교회를 보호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 모든 일들을 누가 protect하고 누가 그 길을 역사하시고 끌고 가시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십이 장에 자주 나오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내가라고 하는 단어예요. 내가.
여러분, 이 절에 보시면 보라, 누가 그렇게 해요? 내가 할 것이다. 내가 할 것이다. 삼 절에 보시면 그날에 누가 해요? 내가 할 것이다. 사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누가 해요? 내가 하겠다. 그 다음에 육 절에 보시면 그날에 누가 해요? 내가 할 것이다. 여기 지금 계속해서 나오는 주어가 누구냐면 내가요. 내가, 내가. 그 내가는 누구일까요? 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의미해요? 하나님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 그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미래를 누가 인도하고 누가 보호하고 누가 우리 친구들의 삶을 축복할까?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함께하면 하나님이 이들의 앞길을 하나님이 보호하셔요. 선한 길로 인도하시게 될 것이고, 멋진 미래의 꿈쟁이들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보호해 주시게 될 것이고, 그렇게 쓰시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다시 한번 크게 아멘. 한 번만 더 아멘. 그래요. 우리 부모님이 뒷바라지하고 부모님이 그렇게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면 우리 친구들, 우리 부모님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사춘기잖아요. 그래서 teenager예요. 십삼부터 시작해서 nineteen까지 영어로 말하면 거기에 전부 다 teen이라고 하는 단어가 다 들어가 있는데, 그 단어처럼 우리 친구들은 어디로 튕겨갈지 몰라요. 그래서 말이죠, 이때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신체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고 정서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고 감정의 굴곡이 엄청나게 심하고, 이런 친구들이 새벽에 교복을 입고 여기 나와서 찬양하고 예배 드린다는 자체는 기적입니다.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의 미래는 누구 손에 달려있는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십삼 장에서 누가 그렇게 역사를 끌고 가시는가? 내가 하겠다 그 말이에요. I will make. 내가 그렇게 만들어 가겠다 그 말이에요. 그 내가는 부모도 아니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아니고 목사도 아니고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손에 우리 자녀들을 맡겨놓으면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너무 귀한 은혜의 축복의 자리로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끌고 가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들어 쓰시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그런 역사와 능력을 하나님이 보호로, 보호의 능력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보호하시는가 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적들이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꿀꺽 삼켰어요. 그 삼킨 것을 마셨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승리했다 생각했는데 그 마시고 나니까 이제는 취한 거예요. 공격을 했는데, 공격을 해서 내가 승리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본인에게 손해가 됐다 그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누가 공격해서 이렇게 그 저기 공격을 하고 쓰러뜨리면 그 사람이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오히려 더 손해를 본다, 그 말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보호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해코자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해코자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어려움을 당하고 오히려 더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되고, 그것을 이 절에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절을 보시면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그 당시에 게임이 하나 있었어요. 스가랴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절에 무슨 게임이 있었느냐면 큰 돌멩이를 누가, 무거운 돌멩이를 누가 많이 드느냐, 그런 게임이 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역도가 돼요. 역도. 근데 큰 돌멩이 이렇게 들었어요. 자기 체중보다 더 무거운 돌멩이를 들었는데 견딜 수 없어가지고 그 돌멩이를 놓았어요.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발등 찍히죠. 그런 것처럼 여기 삼 절에 예루살렘이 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큰 돌멩이가 되게 하겠다, 그 말이에요. 그것을 들어서 어떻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발등을 찍히고 오히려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바로 그거예요. 그러면서 그 결과적으로 두 가지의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을 하시는데 그것이 첫 번째로 오 절입니다. 오 절에 보시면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뭘 얻었어요? 힘을 얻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호를 해주심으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었다, 그 말이에요. 이번에 새벽에 총진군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다시 한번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 때문에 힘을 얻을 수, 얻을 수도 있지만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래서 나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었다고 말이에요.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때문에 회복하였습니다. 바로 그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니까 이런 역사가 나타나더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육 절에 보시면 두 번째입니다. 그날에 내가 유다의 모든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에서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서 횃불 같게 하리니. 이게 바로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불처럼 일어나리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불의 하나님이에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을 보시면 나는 소멸하는 소멸하는 불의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불의 하나님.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시면 내가 이 세상에 불을 던지러 왔노라. 그러니까 불이 있으면은요, 사람은 그 불 때문에 힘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차가 움직이는 것도 불 때문에 움직이고, 비행기가 뜰 수 있는 것도 불이 있기 때문에 뜨는 거고, 기차가 다닐 수 있는 것도 불이 있기 때문에 기차가 움직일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위로받고 힘을 얻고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것도 우리 안에 불이 있으니까. 이 우리 귀한 친구들 속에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을 내려 주고, 은혜의 불을 내려 주시고, 말씀의 불을 내려 주고, 그 불을 불을 불이 가슴 속에 있으면은 그 불 때문에 다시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군산 지역에 하나님이 다시 한번 불을 내려 주셔서 여러 가지 공장마다 다시 불을 일으켜 세워주셔서 다시 한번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하시고 그렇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보호예요. 근데 한 가지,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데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는 정도로 보호하지는 않아요. 우리 친구들 곁에 부모님이 있어서 부모님이 필요한 것마다 다 이렇게 서플라이 해주고 다 이렇게 전부 다 마련을 해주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 곁에 우리 부모님들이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면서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에 행복하고 좋은데, 우리 친구들 영원히 우리 부모님들이 친구들 보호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데 그렇게 보호하지 않아요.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스스로 하나님 의지하고 일어서도록. 그렇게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지금도 머릿속에 생생히 기억합니다. 자취하기 위해서 중학교 삼 학년 때 자전거에다가 거기에 이제 의자 하나 싣고, 모르겠어요. 왜 의자를 신었는지 모르겠어요. 왜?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었나 봐요. 나무 의자를 자전거에다 싣고 냄비 한 개, 그 다음에 숟가락 뭐 몇 개 싣고, 그러고 나서 자취방으로 자전거 타고 그때부터 집을 떠나왔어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일찍 가출을 했죠. 그래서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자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자출을 하고, 그러고 나서 고등학교 삼 학년 자출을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집에를 안 들어갔어. 그러니까 일찍 가출을 한 거죠.
그러면서 혼자 살았거든요. 혼자 밥을 해먹고 혼자 거기서 참 중학교 삼 학년, 지금 생각하면 우리 부모님 그때 뭐, 그 뭐, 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죠. 참 용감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형편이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생활한다는 것에 대해서 누구도 말, 말리질 않았습니다. 알았다고, 알아서 하라고. 어떤 의미에서 다 그렇게 놓아미겠어요. 네가 알아서 하라고, 네 인생 네 거라고. 근데 알아서 했잖아요. 우리 친구들 말이죠. 우리 부모님들이 너무 그렇게 과보하지 마시고 하나님에게 맡겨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친구들이 세상 앞에 멋진 불이 돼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좀 남에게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성년식을 언제 하느냐면 남자들은 열두 살 때 합니다. 여자들은 열세 살 때 성년식을 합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가 이스라엘 사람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다 어른입니다. 애 취급 안 해요. 열두 살, 열세 살만 되면 성년식을 하는데, 성년식을 딱 하고 그리고 나서 선물을 딱 하나 줍니다. 그 선물이 바로 뭐냐면 여행할 수 있는 티켓을 하나 줘요. 그 티켓 하나 주면서 너 알아서 가라는 거예요. 국내 여행이 아닙니다. 해외 여행할 수 있는 티켓을 하나 주는 거예요. 그 정도로 아이들을요, 그냥 어떤 의미에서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냥 놔매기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고 너 네 인생 너희가 살아라. 그러면서 놔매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들이 열두 살, 열세 살 뭘 알아요? 근데 알아요. 그 티켓을 가지고 어디로 오는가? 앞으로 내가 뭘 할 것인가? 그 생각을 하고 어떤 친구는 한국의 남대문 시장에 옵니다. 그 열두 살, 열세 살짜리. 시장에 와서 뭘 하느냐면 거기에 남대문 시장에 표목, 포목상을 쭉 보면서 연구를 하는 거예요. 어떤 천으로, 어떤 색깔로, 어떤 디자인으로. 그래서 그때부터 자기 인생의 미래를 이렇게 설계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친구들 어린아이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보호를 하는데 그냥 정말로 우리 부모님들이 친구들을 위해서 보호해 줄 수 있는 것은 영적으로 보호해 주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해서 마귀와 사탄이 우리 친구들 틈타지 못하도록. 왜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천군과 천사를 보내셔서 친구들을 보호를 해주시니까요. 그 정도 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맡겨드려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꼭 보호해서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쓰시도록 그렇게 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보호하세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교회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의 귀한 가정들을 보호하시고, 근데 보호하셔서 어떻게 하시는가? 보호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었다.
그 에너지를 하나님이 공급을 하시고, 두 번째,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하나님의 불이 우리 생각과 마음속에 하나님의 불을 주셔서 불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그런 은혜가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